저작권법 제25조 2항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홈페이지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 공간에서 저작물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출처는 천재교육 T셀파고요. 저작권 보호 관련 경고 문구는 천재교육 T셀파 자료는 온라인 계약에 따른 학생의 수업을 돕기 위한 것으로 다른 목적으로 공유하여 사용하거나 외부에 유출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226페이지 보겠습니다. 건설 기술 시스템입니다. 건설 구조물을 만들 때 기획, 계획과 설계, 시공 과정을 거쳐 건설 구조물을 산출합니다. 이 과정은 투입, 과정, 산출, 되먹임이라는 하나의 건설 기술 시스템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건설 기술 시스템이란 우리 생활에 필요한 주거시설, 도로, 교량, 댐, 항만과 같은 구조물을 만들기 위하여 기획, 계획 및 설계, 시공 과정을 체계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투입부터 보시면 건설 구조물을 만드는 데 필요한 토지, 자본, 건설 재료, 인력, 건설 장비 등의 요소를 투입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결과물을 얻으려면 투입 요소가 있어야 됩니다. 건물을 지을 토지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물을 짓기 위해서 자본이 필요하죠. 땅과 다음에 여러 재료를 구해야 되고 또 인부들 인건비도 줘야 되고요. 자본이 필요하고 다음에 건설 재료가 있어야 되죠. 다음에 집을 지을 사람들, 다음에 설계자, 다음에 시공자, 감독하는 사람, 이런 인력이 필요하고 다음에 건설 장비, 우리가 뭐 포크레인이라든가 타워크레인이라든가 이런 장비가 필요하고요. 다음에 과정 보겠습니다. 기획, 계획 및 설계, 다음에 시공의 절차에 따라 투입된 요소를 활용하여 건설 구조물을 만듭니다. 기획은 구조물의 사업주인 개인, 공공기관, 민간회사, 기타 단체의 요구로 공사가 발주가 됩니다. 시작이 되고요. 어떤 집을, 어떤 건물을 지어달라 요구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기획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계획과 설계 단계로 넘어갑니다. 기획 단계에서 발주자가 요구한 조건을 설계자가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파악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공간을 어떻게 구성하고 어떠한 모양으로 만들지 구상하여 도면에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단계. 구체적으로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하는 단계가 그 다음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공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구조물이 실제로 만들어지는 단계로 시공자가 공사를 책임지고 설계도에 따라 공사하여 구조물을 완성하는데, 이 집 짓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설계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집을 지어야 됩니다. 다음에 산출 단계인데요. 교량, 도로, 항만과 같은 토목 구조물과 아파트, 주택, 관공서 등의 건축 구조물이 산출이 되는데, 집이 완성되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만약 하자가 있으면 하자 보수를 해야 됩니다. 되먹임 단계가 바로 그것인데요. 건설 시스템 과정 중, 건설 기술 시스템 과정 중 문제가 발생하면 이를 해결하기 위해 문제가 되는 단계로 돌아가 수정하고 보완을 합니다. 새 건물이면 다 완벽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저기 하자가 발생하게 되고 그 하자를 수리를 해야 되겠죠. 책임지고 완벽한 건축물로 책임지고 만들어 제공을 해야 됩니다. 위에 보면 건설 관계자 역할이 있는데요. 건설 구조물을 짓기 위해서는 기획, 계획, 설계, 시공 단계마다 건설 관계자의 역할 분담과 원활한 의사소통이 필요한데, 이 집을 짓는 사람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기 마음대로 집을 짓는 것이 아닙니다. 이 발주자의 요구사항을 잘 받아들여서 설계자가 설계를 하고 그 설계 도면대로 시공자가 집을 짓는 것이고, 집을 잘 설계 도면대로 집을 잘 짓고 있는가 감독하는 사람도 필요한데 이 사람을 감리자라고 합니다. 다 정리해보면 건설 구조물을 만들도록 요구하는 사람이 발주자죠. 이 사람이 쉽게 말해 집주인입니다. 이러이러한 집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이제 요구하는 사람이죠. 방을 몇 개 만들고, 다음에 뭐 화장실이 몇 개고, 창문이 몇 개고, 뭐 집의 방향을 어디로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요구하는 상황을 잘 설계자한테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설계자는 말 그대로 설계 도면을 만드는 사람인데 발주자의 구상과 요구 조건을 검토해서 설계 도면을 작성을 합니다. 발주자가 어떤 집을 원하는지 잘 듣고 설계를 하고요. 다음에 시공자는 설계 도면에 따라 직접 공사를 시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설계 도면에 따라 집을 짓고요. 다음에 감리자는 시공자가 설계 도면대로 공사를 하는지 관리, 감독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설계 도면대로 집을 짓고 있나 잘 감독하는 사람도 필요하다는 얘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